화장장을 구하지 못하는 유가족의 눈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 삶의 마지막 의례인 장례, 그 중에서도 가장 민감한 화장장 확보 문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최근 장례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를 보면 가슴 아프고도 당황스러운 글들이 심심치 않게 올라옵니다. 화장장을 예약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사일장이나 오일장을 치러야 한다는 이야기들인데요. 유가족들에게는 고인을 보내드리는 마지막 시간조차 마음 편히 가질 수 없다는 것이 얼마나 큰 고통이겠습니까? 과연 지금 우리나라는 화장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태인 걸까요? 작년 초 독감이 유행할 때 벌어졌던 화장 대란이 올해도 반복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또 다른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건지 팩트체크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통계로 본 화장률, 삼 일차 화장률이 떨어지는 이유. 먼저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장례문화진흥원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삼 일차 화장률은 칠십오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오 년 전만 해도 팔십 퍼센트대였는데 사 년 연속 칠십 퍼센트 선에 머물고 있는 것이죠. 특히 인구가 밀집된 서울은 육십구 점 육 퍼센트, 경기는 육십삼 점 일 퍼센트로 전국 평균보다 훨씬 낮습니다. 수치상으로만 보면 열 명 중 서른네 명은 제때 화장을 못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와 업계의 설명은 조금 다릅니다. 이 수치에는 통계적 착시가 숨어 있다는 것이죠. 보통 밤늦게 사망할 경우 다음날 빈소를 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사 일째에 화장을 하게 되는데, 이는 화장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유가족의 상황과 장례 일정에 따른 선택이라는 설명입니다. 보건복지부 관계자는 삼 일차 화장률이 칠 점 팔십 퍼센트 수준이면 실제 현장에서는 큰 무리 없이 화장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본다고 밝혔습니다. 수도권 화장로 증설 올해는 작년과 다르다. 지난해 초에는 정말 화장 대란이 심각했습니다. 독감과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자가 일시에 급증하면서 수도권 화장장이 마비됐고 다른 지역으로 원정 화장을 떠나는 일도 흔했습니다. 하지만 올해 상황은 작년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 이유는 수도권의 화장시설이 확충됐기 때문입니다. 화성 함백산추모공원이 화장로를 십삼 기에서 십팔 기로 늘렸고 서울 서초구의 서울추모공원도 화장로 증설을 마치고 가동 건수를 대폭 늘렸습니다. 실제로 올해 일월 셋째 주 전국 삼 일차 화장률은 칠십구 점 구 퍼센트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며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감염병 유행이 없는 상태에서는 현재의 시설로 어느 정도 감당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예약 전쟁의 실체 오전에만 몰리는 선호도 차이. 그런데도 왜 현장에서는 예약이 힘들다는 하소연이 끊이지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시간대와 지역에 따른 쏠림 현상 때문입니다. 보건복지부의 화장 예약 시스템인 e하늘을 조회해보면 놀랍게도 오후 사 시 이후 시간대는 예약이 널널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유가족들은 대부분 오전 시간대를 원합니다. 화장을 마친 뒤 장지에 안치하는 절차까지 고려하면 해가 지기 전에 모든 과정을 끝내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즉, 화장로 자체가 부족한 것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오전 시간대의 자리가 부족한 것이 예약 전쟁의 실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역 주민 우선권과 외지인의 서러움. 여기에 또 하나의 장벽이 있습니다.
바로 관내 주민 우선 원칙입니다. 서울추모공원이나 수원 연화장 같은 주요 시설들은 오전 황금 시간대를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만 열어줍니다. 이용료 차이도 어마어마합니다. 서울 시민은 십이만 원이면 되지만 타 지역 주민은 백만 원을 내야 합니다. 돈을 더 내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 예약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지는 것이죠. 장지와 가까운 화장장을 쓰고 싶어도 사망자가 그 지역 주민이 아니면 오후 늦은 시간까지 기다려야 하는 불합리함이 화장장 부족 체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미래의 재앙 다가오는 다사사회. 지금 당장은 고비를 넘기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낙관할 때가 아니라고 입을 모읍니다. 우리나라는 급격한 고령화로 인해 사망자 수가 가파르게 늘어나는 다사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십일만 명이던 연간 사망자 수는 이천칠십 년 칠십만 명까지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 배 이상 증가하는 것이죠. 반면 화장시설은 혐오시설이라는 인식 때문에 증설이 매우 어렵습니다. 복지부가 이천이십칠 년까지 화장로 사백삼십 기를 확보하겠다는 목표를 세웠지만 현재 사백십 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인구는 많은데 화장장이 없는 경기 동북부 같은 지역은 앞으로 더 큰 위기를 겪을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경고. 만성 화장장 부족 국가의 현실. 박태호 장례와 화장문화연구포럼 대표는 우리나라를 만성 화장장 부족 국가라고 정의합니다. 오후 시간대에 여유가 있다고 해서 시설이 충분하다고 보는 것은 우리 장례 문화를 무시하는 행정 편의주의적 발상이라는 지적입니다. 유족이 마지막까지 함께하는 정서상 오후 늦게 화장하는 것은 맞지 않으며 한파가 길어져 사망자가 조금만 늘어도 언제든 작년 같은 대란이 재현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결국 지금의 안정은 살얼음판과 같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걸맞은 장사시설의 확충과 더불어 오전에만 쏠리는 장례 문화를 개선하기 위한 사회적 논의가 시급합니다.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까지 예약 전쟁을 치러야 하는 현실, 이제는 국가 차원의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은 화장장 예약 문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